앉아서 이제 재밌게 노래 들으면서 아주 아래쪽에 있네요. 네, 그럼 이거 우드톤으로 해서 안녕 친구들, 와니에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그랜저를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마이하우스라는 맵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마이하우스 맵은 자기만의 스타일로 인테리어와 아우테리어를 꾸미고 나만의 집을 만드는 맵인데요. 오늘 같이 나만의 집을 만들어 보고 이제 이벤트에 대한 내용도 안내드리면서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고싱! 마이하우스 맵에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반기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제로미가 지금 하우스로 이제 이동할 거냐고 묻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가보도록 하고요. 저희는 이제 나만의 집을 만들기로 했으니까 나만의 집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마이하우스 맵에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집 모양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편집 모드가 활성화가 되고 이제 편집이 가능한 곳에 이렇게 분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걸 누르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편집 모드를 끄고서는 문을 열거나 물건을 이용할 때 이제 편집 모드를 끄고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지붕에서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네요. 네, 저는 이 지붕을 좀 자연 친화적인 지붕으로 이제 초록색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초록색 지붕으로 변경됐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집에 들어가서 집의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고 싶어요. 왜냐면 그래야지 제가 어떤 인테리어로 이 집을 꾸밀지가 이제 상상을 해볼 텐데요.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천장이 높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흰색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되어 있네요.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되어 있고 다용도실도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이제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요. 여기는 약간 작업실 느낌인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침실이고요. 세 번째는 욕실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편집 모드로 이렇게 눌렀을 때 욕조의 색깔 그리고 어떤 욕조로 할지도 변경할 수가 있고요. 네. 자, 이제 그러면 변경을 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일단 이 톤을 약간 나무 톤이랑 그리고 검정 톤으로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나무 톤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검정색을 또 워낙 좋아하기도 해서 그 두 가지 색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테이블부터 이제 검정 테이블로 변경해 드리고요. 자, 하나씩 이제 거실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정색 조명이 있고요. 검정색 소파, 자, 의자도 이게 물건 앞에 갔을 때 변경을 하기 쉽도록 이렇게 버튼이 올라오고요. 네, 만약에 안 나오시면은 그 앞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버튼이 나오시니까 그때 눌러서 하나씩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검정 거울을 배치를 해봤는데요. 서랍이랑 검정 거울이 겹쳐가지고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좀 이따 이 서랍이 어떤 소품으로 놓을 수 있는지 보고 한번 변경해 볼게요. 자, 보면 소품이 이제 검정 스탠드가 있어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검정 거울은 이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편집 모드에서 그 버튼을 다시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버튼이 이제 활성화되면은 눌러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쭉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구를 배치를 다 했고요. 이렇게 편집 모드를 끄고 테이블 위에 버튼을 누르면 SmartThings 활용하기, 활성화하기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거기서 요구하는 가구를 배치를 해주면 이렇게 노래가 나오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 안이 바로 파티장이 바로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춤도 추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배치할 때 의자를 많이 배치하시면 많이 앉아서 같이 이제 둘러서 앉아서 이제 재밌게 노래 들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제 거실로 왔습니다. 자, 이제 거실에서 똑같이 검정 계열로 이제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일단 거실이 굉장히 넓고 이쁘게 되어 있지만 저의 스타일로 우드톤이랑 그리고 검정톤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바꿔보고요. 자, 싱크대가 3개가 됐네요. 자, 다시 수납장으로 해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납장의 리스트를 한번 봐주고요. 대형 수납장, 싱크대. 아, 이제 아래쪽에 있네요. 네, 그럼 이거 우드톤으로 해서 마침 또 이렇게 검정의 우드톤으로 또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여기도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냉장고를 변경할 건데요. 냉장고는 저는 냉장고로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파란색 냉장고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서 배치를 해주고요. 자, 이제 또 다른 변경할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더 변경해 줄 게 있는지 둘러보겠습니다. 저기 왼쪽 위에 식물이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검정 액자로 변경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 큰 액자도 이제 약간 테두리 색을 약간 검정색 계열이 있는지 보고 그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검정 액자가 있네요. 여기 오른쪽에 이제 붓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벽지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벽지를 두 개의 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맨 밑에는 바닥이네요. 그 바닥을 이제 눌러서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가 있네요. 이제 저는 한번 그 거실 쪽이랑 이제 전체적인 벽지며 바닥이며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벽지를 우드톤으로 해서 전부 변경을 했고요. 네. 그럼 다음은 다용도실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저는 이제 바둑판 모양을 좀 안 좋아해요. 체스판 모양이죠. 이게 <laughs> 체스판 모양을 많이 안 좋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검정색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자, 한번 이 모양도 한번 해보고요.
저는 약간 영역을 좀 나눠주고 싶기 때문에 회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꾸며 볼게요. 다용도실도 이제 다 꾸몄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비스포크 이제 냉장 가전은 이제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부각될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 모드를 끄고 눌러서 열어주고요. 자, 다음 방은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요. 자, 여기도 벽지부터 바로 시공을 해주겠습니다. 자, 시공을 해주고 여기도 검정색으로 다 변경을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변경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저는 약간 흰색 톤에 그 밑에는 약간 고급스러운 그 벽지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스포크는 이제 초록색으로 약간 포인트를 주었고, 이렇게 검정색 계열의 우드톤도 약간 들어간 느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주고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부터는 좀 더 빠르게 재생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두 번째 방에 꾸미기를 완료했고요. 저는 이제 아이보리색으로 벽지를 해주고, 그리고 회색 바닥으로 이제 설정해줘서 편안한 분위기의 방을 만들어줬고요. 하지만 이제 검정색은 포기할 수가 없어서 침대는 검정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욕실로 가보도록 할 텐데요. 욕실은 이제 변경 바로 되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변경이 다 완료가 되었는데요. 욕실은 약간 고급스러운 이제 욕실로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이렇게 흰색 전구도 달아주면서, 그리고 벽지는 이제 우드톤으로 해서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니랑 함께하는 시간 어떠셨나요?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론 이벤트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에 준비해놨으니 꼭 시청해주시고요. 저는 와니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자, 이벤트에 대한 내용 안내 드릴 텐데요. 이벤트는 어렵지 않고요. 저처럼 집을 꾸민 후에 4가지 피드를 해시태그해서 게시물로 올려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 보상이 TV라고 하니까 꼭 다들 참여하셔가지고 TV 이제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벤트에 대한 주의사항도 있으니까요. 꼭 이 부분은 꼭 챙겨서 당첨되셨더라도 못 받으시는 상황 안 생기도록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같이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